아니 근데 가브리엘이 죽었다는 소문이 있던데?
<laughs> 무슨 그 개소리가 그 무슨 말이냐?
아니 이 새끼 요새 안 보이던데? 아니 진짜 안 보이잖아 걔. 그 연락도 잘 안 오고.
진짜 그 새끼 좀 진짜 어떻게 됐냐?
우리 화해했어요. 하려면
귀국에 그래 뭐 귀국했다고 들었었던 것 같은데 고향 걔 크로아티아 갔나 봐.
한잔할까요?
<laughs> 어이가 없네 그 새끼는 진짜.
걔 방송만 20일 안 켰을 걸 지금?
그 새끼 미친놈인가? 한번 저 전화 한번 해볼게. 기다려봐. 내 폰 어딨냐? 내 폰으로 전화해볼게.
아 비자 때문에 그런 건가? 아 비자 때문에.
비자 때문에 쫓겨났어 니가? 아유 개새끼. 아유 씨발.
걔가 근데 취업 비자 받고 님들 취업 비자 받으면은 그게 몇 개월 살 수 있는 거예요 최대? 또 이거 갱신하러 간 건가 그러면?
아니야, 한국에 대사관 있어가지고 갈 필요 없어.
자기 나라에?
한국에 대사관 생겼잖아. 한국에 대사관 생겼는데 크로아티아 사람 중에 유명한 사람 없어서 가비 불렀잖아.
아 그럼 거기서 하면 되는 건가?
기억 안 나냐 그거? 가브리엘 그래가지고 크로아티아 저 정치인하고 악수하고 그랬어.
아 좀 한 최고 아웃풋이야 그러면 크로아티아?
그 새끼가 최고 아웃풋이야 한국에서.
말이 안 되긴 한다. 어 진짜로 존나 잘 나간다 진짜. 어.
야, 가브리엘 전화번호 있냐 너?
잠깐만 잠깐만.
카톡으로 보내라. 아니 번호가 없네. 맨날 카톡으로 하니까.
어 나도 없어.
<laughs> 아니 뭐, 저,
나도 없네. 어. 나 카톡으로 하니까 보이스톡도
좋은 인연이었는데 뭐 어쩔 수 없는 거지 뭐.
2개월.
2개월.
없는데 뭐
보이스톡으로 하는 거니까 뭐 굳이 뭐 전화번호 알 필요 있나?
뭐, 아유, 뭐 어쩔 수 없지. 뭐 좋은 인연이었는데 뭐 사실상 그렇게 필요하진 않아. 그냥 뭐 하나 싶어 전화하려고 했는 거지. 사실 솔직히 뭐 전화까지 해야 될까? 렐라잉이요? 됐어요. 그렇게까지 하고 싶지 않아요. 예.
아 렐라한테 물어봐. 아 뭐 그렇게까지 알고 싶은 정보는 아니라서요. 네.
굳이.
가비천은.
굳이 그렇게 네, 그런 질문 과정은 생략해도 될 것 같아요. 네.
예. 너 가브리엘 전화번호 어떻게 아냐? 야, 이 씨발 내 매니저가 아는데? 아, 내 유튜브 편집자가 아는데 너는 어떻게 전화번호 알고 있냐? 저 새끼 뭐하는 새끼지?
그래서 약간 그건가? 국민번호 그런 건가?
저 새끼 뭐야? 네가 왜 알고 있냐? 우리가 모르는 걸? 야, 쫓겨났냐? 쫓겨났냐? 전화 안 받으면 레전드야 이 새끼. 가비 지금 방송 중이거든.